2025년도 해운대 장애인자립생활센터 사업보고. 개인별 자립지원 사업. 해운대 장애인자립생활센터에서는 장애인의 개별적 욕구와 특성을 고려하여 맞춤형 지원을 제공하였습니다. 독거 발달장애인 집중 지원. 자립 이후 발달장애인들의 일상을 모니터링하고 그들이 원하는 다양한 활동을 집중 지원하여 자립 이후에도 일상을 유지하도록 하였습니다. 독거중증장애인 명절 음식 나누기. 명절에 가장 외로운 독거중증장애인들과 명절 음식을 함께 나누면서 따뜻한 명절의 기억을 가질 수 있도록 지원하였습니다. 문화예술 자조모임. 소리를 나누는 기쁨이라는 오카리나 자조모임 소나기. 하모니카로 울리는 늘 푸른 소리의 하모니카 자조모임 하늘소. 마음속에 품은 꼿꼿한 생각이라는 순우리말 뜻을 가진 합창 자조모임 보짱. 나비를 꿈꾸는 연극 자조모임 번데기 등 이렇게 4개의 자조모임을 진행하여 문화예술에 대한 장애인들의 욕구를 마음껏 충족시켰습니다. 발달장애인 자조모임 카오스. 발달장애인 회원 당사자들이 의견을 직접 제시하고 그들이 직접 활동에 참여하는 기회를 통해 스스로의 결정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지원하였습니다. 어쩌다 산악회. 발달장애인들의 건강과 산행의 즐거움을 느끼기 위해 조직된 어쩌다 산악회에서 다수의 산행을 진행하였으며 이를 통해 발달장애인들 간의 활발한 네트워크가 구성되었습니다. 시각장애인 컴퓨터 교육. 컴퓨터를 활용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시각장애인들에게 스크린리더 교육을 통해 정보 접근에 차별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권익옹호 지원사업. 2025년에도 중증장애인들의 권익을 지키기 위한 다양한 활동을 하였습니다. 기관연대 사업. 2025년에는 각 자립생활과 연대하여 부산시의원들의 의정활동을 모니터링하고 여러 센터와 교류회를 통한 연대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장애인식 개선 교육. 부산 지역 학교 및 일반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진행하여 장애에 대한 올바른 시선을 가지도록 하였습니다. 장애인 접근성 모니터링. 온라인이나 오프라인 상 장애인들의 접근성을 저해하는 요소는 개선 방안을 제시하고 접근성이 잘 되어 있는 식당 등을 찾아내어 홍보를 하는 활동을 하였습니다. 짜장소스.
짜짜짜 짜증내는 장장장 장애인의 소소소 소스라치는 현장.
장애인들의 일상생활에서 발생하는 편견, 차별 사례 등을 재미있는 내용으로 재구성하여 지역사회 구성원들에게 쉽게 전달할 수 있고 그 필요성에 대한 공감을 이끌어냈습니다. 인권 실태조사. 시설에서 자립한 장애인들이 지역사회에서 차별이나 학대받지 않는지 조사하여 지역사회에서 인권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였습니다. 권익옹호 교육. 장애인 당사자에게 권익옹호 교육을 통해 스스로가 차별받지 않는지 인지할 수 있도록 지원하였습니다. 동료 상담 사업. 개별 동료 상담. 해운대센터에서는 장애인 동료 상담가가 개별적인 상담을 통하여 개인적 고민과 그들의 역량 강화를 위해 상담을 진행하였습니다. 집단 동료 상담 기초과정. 해운대센터에서는 집단 동료 상담 과정을 통하여 자립생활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장애 동료 간 동질감을 가지며 지지그룹을 형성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동료 상담과 역량 강화. 시대 변화에 맞는 상담을 제공하기 위해 해운대센터에서는 동료 상담가들의 상담 능력을 강화하고 다양한 상담 기법을 익힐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역량을 향상해왔습니다. 자립주택 사업. 해운대센터에서는 탈시설 및 학대 피해 중증장애인들이 자립생활을 경험하고 훈련할 수 있도록 마리원과 마리두 두 개의 자립주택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2025년에도 자립주택 생활인들의 특성을 파악하고 회의를 거쳐 그들이 자립을 하였을 때 전혀 어려움 없이 적응할 수 있도록 일상생활 훈련부터 문화여가 생활 지원까지 다양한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특화 및 선택 사업. 해운대센터에서는 센터만의 특화된 다양한 사업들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동지원 사업. 이동에 어려움이 있는 중증장애인들에게 차량 등으로 이동 지원하여 센터 사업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집단 지원 프로그램. 해운대센터에서는 외부기관과 연계하여 체어댄스, 보치아, 줌바댄스, 생활운동 등 중증장애인들의 운동에 대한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도록 지원하였습니다. 직원 역량 강화.
해운대센터에서는 직원들이 시대의 흐름에 맞는 자립생활을 지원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식과 역량을 쌓도록 하였습니다. 이러한 강화된 역량을 바탕으로 내년에도 만족도 높은 지원이 되도록 노력하였습니다. 보장구 대여 사업. 휠체어, 흰지팡이, 목발과 같이 보장구를 긴급하게 필요로 하는 지역사회 구성원들에게 대여하여 그들의 일상생활이 안정될 수 있도록 지원하였습니다. 지역사회 네트워크 사업. 또한 타 기관과 연대하여 어둠 속의 영화관, 악기를 이용한 음악극, 칼림바 자조모임 등 다양한 영역에서 중증장애인들의 자립을 보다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지원할 수 있었습니다. 지역사회 자원연계 나눔 사업. 해운대센터에서는 지역사회에 있는 자원들의 후원과 푸드뱅크 나눔 사업을 진행하여 중증장애인들에게 필요한 물품 및 식품을 나누었습니다. 국제교류 사업. 또한 네팔 장애인 자립생활과 같이 운영에 어려움을 겪는 해외 자립생활과 국제교류를 통해 다양한 지원을 하였습니다. 드림 페스티벌. 해운대센터에서는 중증장애 예술인의 공연 무대를 제공하고 문화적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드림 페스티벌을 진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중증장애 예술인들의 자신감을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지역사회에 팽배해 있었던 중증장애인들의 예술활동에 대한 편견을 없애고 장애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였습니다. 장애인 활동 지원 사업. 장애인들의 가장 큰 어려움은 신체적 장애로 인하여 활동에 많은 제약이 있는 점입니다. 해운대센터에서는 중증장애인들의 개별적 욕구를 파악하여 가장 최적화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활동지원사를 매칭하여 중증장애인들의 자립생활이 보다 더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보수교육 및 모니터링 등을 통하여 앞으로도 더욱 질 높은 서비스 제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권리중심 중증장애인 맞춤형 일자리 사업. 해운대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서는 권리중심 중증장애인 맞춤형 일자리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프로그램과 접근성 모니터링 등의 다양한 활동으로 중증장애인들만의 특징적인 업무로 경제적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였습니다. 주거지원 사업. 중증장애인들의 자립에서 가장 중요한 주거를 지원하기 위해 여러 정보를 제공하고 그들이 힘들어하는 서류 작성 등을 지원하여 안정적인 주거될 수 있도록 지원하였습니다. 발달장애인 주간활동 사업.
해운대 장애인자립생활센터에서는 발달장애인 주간 활동 서비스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과 여가 활동으로 발달장애인들이 낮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다양한 활동으로 그들의 행복한 일상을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